아, 뻐근해. 아, 마사지 받으러 가고 싶다. 의자 위에 올려만 놓으면 끝! 주무름 안마와 두드림 안마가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손으로 마사지 해주듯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전후 좌우로 회전하며 조여주는 느낌이라 스마트폰 사용자들의 거북목 스트레스 해소에 뛰어납니다. 의자에 거꾸로 놓으면 주무름과 두드림 안마를 바꿀 수도 있어서 내 몸이 원하는 대로 편안한 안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엉덩이로 깔고 앉으면 허리 주무름 안마와 엉덩이, 넓적다리의 두드림 안마가 동시에 이루어져서 어떤 안마기보다 강렬하게 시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안마기를 바닥에 놓고 다리를 올려두면 종아리 마사지도 가능하고요. 온몸에 장기가 모여있다는 발도 시원하게 마사지가 가능하고 주름 안마봉 사이로 팔뚝이나 종아리를 끼워 넣으면 시원하게 조여주는 안마를 받을 수 있고 뱃살 안마도 좋습니다. 전신에 사용이 가능한 웰빙 도우미 안마기. 가격이 비쌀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뛰어난 제품이에요. 고급 부품을 사용해서 고장률도 낮답니다. 한국산 등안마기 중 유일하게 CE, FCC 인증도 받았고 LA 전시 판매장이나 면세점에도 입점하였고요. 뿐만 아니라 국제기구 조달 품목으로 선정되고 TV에도 수차례 소개가 될 정도로 기술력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이젠 비싼 안마기나 마사지샵 대신 주무름, 두드림 안마가 모두 가능한 웰빙 도우미 안마기로 오늘의 피로를 싹 풀어보세요.